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그죠? 근데 이 사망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죄가 사해짐으로 말미암아 이 죽음이 더 이상 효력을 발휘할 수 없게 된 거죠. 죽음이 죽게 된 거죠. 죽음에 대해서 죽음이 선포된 것이 십자가인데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사해지고 우리는 죽음에서 해방되었음을 우리는 보게 되죠. 죽음에 대해 죽음을 선포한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이고, 죽음에 대해서 죽음이 확정된 것, 적용된 것이 그리스도의 부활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첫 번째, 죽음에 대한 승리라는 것은 죽음에 죽음을 선포한 십자가와 부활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내 죄가 사해짐으로 말미암아 죽음에서 놓임받아서 살아있다는 것, 그것이 죽음에 대한 승리인 줄을 믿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언제나 죽음의 그림자가 우리 옆에 드리워져 있는 것을 보게 돼요. 불편한 것, 불안한 것, 또 두렵고 공포스러운 것, 낙심하고 좌절하는 것, 배신과 배반을 느끼는 것, 이별과 상실하는 것, 가난과 빈곤, 또 질병과 고통 등이 우리의 삶의 옆에 있는 죽음의 그림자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 마음속에 평강이 없음으로 말미암아 불안하고 두려워할 때가 있죠. 그럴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이 있다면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는 주님이 계시다라는 것이죠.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내 인생에 때로는 어마어마한 폭풍이 몰아칠 때도 있지요. 내가 예상치 못했던 일들이 일어날 때도 있지요. 그러나 거기서 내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나님이 알고 계시고 하나님이 섭리하시는 것 때문에 살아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죽음에 대한 승리라는 거예요. 우리 인생 가운데 살아가다 보면 환난과 곤고, 박해, 기근 이런 어려움들을 당하게 되죠. 근데 그럴 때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것, 내 삶을 지탱해낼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성경은 하나님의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긴다 말씀하셨는데 그 사랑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우리 정리하기 원하는 것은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죽음의 그림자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죽음에 대한 승리라는 것은요, 삶을 사는 거예요. 버티고 견디며 살아가는 거예요. 죽음에 대한 완전한 승리는 무엇일까요? 죽지 않고 영원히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죽음에 대한 완전한 승리일 거예요. 우리에게는 그 완전한 승리가 주어진 줄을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영생이 주어져 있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칠 장 말씀 보실까요? 영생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다. 그죠?
영생이라는 것이 천국에 들어가는 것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이 영생이라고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죽음에 대한 완전한 승리는 무엇입니까? 영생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내게 임한 천국을 누리면서 살아가고 나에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나라를 실천하며 살아가는 것이 죽음에 대한 승리라는 것을 우리 가르쳐주고 있죠. 마지막 세 번째, 죽음에 대한 완전한 승리는 무엇이라고요? 영생을 가지는 정도가 아니고 영생을 누리는 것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천국이 나에게 있다는 것을 내가 믿고 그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의 다스림을 받아 살아가는 것이 영원한 삶을 누리는 것이다 라는 걸 깨닫게 되는데, 그 영생을 누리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